이 a 더하기 b랑 a 더하기 b랑 a 빼기 b가 있는데 a 빼기 이비 구하는 거잖아.
네.
지금 이거 연립방정식 풀듯이 똑같이 풀면 돼. 그때 중학교 이 학년 거 연립방정식 풀 때 가감법이나 대입법 있다 그랬지.
아, 네.
어, 기억나지? 지금 a 더하기 b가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와이 빼기 사 와이 제곱, 그리고 a 빼기 b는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와이 빼기 육 와이 제곱. 그럼 여기서 a 더하기 b랑 a 빼기 b가 있잖아? 이 두 식을 어떻게 하면 한 문자만 남길 수 있을까?
아, 빼,
음. 음.
<clears throat> 어,
뭐 빼도 되고 더해도 되고 상관없어.
더,
근데 어, 더, 더해도 돼. 더해도 되는데 이렇게 해볼까? 지금 a 빼기 이비는 a 빼기 이비는 a 빼기 b에서 얼마 뺀 거야? A 빼기 이비는 a 빼기 b에서 그치?
마이너스 b.
b를 더 뺀 거지. 그러면 지금 a 빼기 b는 여기 나와 있거든? 응.
네.
그러면 나와 있으니까 b만 따로 구해가지고 한 번 더 빼주면 되겠지, b만. 그러면 이 식에서 b 구하려면 두 개의 식을 더해야 돼, 빼야 돼?
음, 음, 음.
더해야 돼, 빼야 돼?
빼, 빼야.
왜냐면 a가 사라져야 되니까 a 없애려면 빼야 되겠지. 그래서 위에서 아래를 빼는 거야. 어머나.
음,
어, 이게 뭐지? 어, 아무튼 빼자. 빼면 b에서 마이너스 b 빼면 뭐야?
음, 네.
이비지. B 빼기 마이너스 b는 이비. 위에 식에서 아래 식 뺄 거야.
음, 음.
육 엑스 제곱에서 이 엑스 제곱 빼면 x제곱.
사 엑스 제곱이요.
이 엑스와이는 없어지지.
음, 음, 음. 네.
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에서 이거 빼면 플러스
이 와이 제곱.
이, 이 와이 제곱 되겠지? 그럼 내가 원하는 거는 b잖아, b.
음, 음.
그럼 b 구하려면 양변에 이로 나눠야 되겠지? 그러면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와이 제곱이지?
음, 음. 네.
그럼 아직 끝난 게 아니야. 지금 a 빼기 이비 구하는 거야. 그럼 a 빼기 b에서 a 빼기 b 일단 써줘. A 빼기 b. 이게 지금 a 빼기 b지? 여기서 b를 뺄 거야.
<clears throat>
빼기 b 할 거야. 빼기 b 할 때 이 b가 통째로 들어오는 거잖아? 그럼 반드시 뭘 해줘야 돼?
네.
그냥 빼면 안 되고 뭐 해주고 빼야 되잖아. 어, 괄호를 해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b를 써야 돼.
괄호,
그럼 이제 정리해보자. 아까 전에 다항식 덧셈과 뺄셈에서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,
괄호를 전개해주는
그치, 괄호를 푼다. 무슨 법칙으로?
<coughs> 분배 법칙이요.
어, 분배 법칙. 그러면
<clears throat>
빼기 육 와이 제곱 분배 법칙 써가지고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와이 제곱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
그다음에 같은 문자와 차수끼리.
음, 그게 뭐야? 줄여서 세 글자로?
아, 그게 줄여서 다항, 아, 어, 동량.
어, 동류항. 동류항끼리 덧셈 뺄셈 할 수 있다 그랬지? 그럼 이엑스 제곱이랑 여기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동류항이지.
네.
이거 어떻게 돼? 더하면 없어지지? 영 돼서.
네.
또 있어, 동류항?
아니요. 아, 있어요.
여기, 어, 느, 그치?
마이너스,
여기 마이너스 육와이 제곱이랑 마이너스 와이 제곱 있지. 그럼 이거 결과가 어떻게 돼?
네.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유와이, 칠와이 제곱.
그치? 마이너스 칠와이 제곱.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하는 a 빼기 이비야.
<clears throat>
A 빼기 이비.
음,
A 빼기 b에서 b를 뺀 거야.
네.
근데 처음에 주어져 있던 두 식에서 b 구하려고 위에서 아래를 뺐지.
음,
가감법 한 거야, 가감법.
네.
그래서 이비 구한 다음에 양변을 이로 나눈 거지. 그래서 이거 대입을 할 때는 마이너스에다가 바로 대입 못하고 괄호하고 대입을 해준 거지. 어, 이제.
네.